안녕하세요. 부안 노인회에서 나왔습니다. 여기 이장님이 어느 분이신가요? 아, 이분이세요? 아, 예. 네, 이장님, 여기 순제마을이 제가 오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순제마을의 자랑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자랑이요? 뭐 크게 자랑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 그 오시면서 보셨다시피 마을이 굉장히 그 큽니다. 아마 행안면 27개 마을 중에서 우리 마을이 제일 면적상으로는 그 넓은 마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가 원래 그 농촌에서 농사 짓는 그 마을이라 뭐 지금 올 기준으로 90세대 약 한 200 한 5, 60명 이렇게 지금 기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부안읍이 가깝다 보니까 생활권이 거의 부안읍하고 이렇게 가깝다 보니까 농촌이라도 그렇게 뭐 큰 구애받지 불편함 없이 하여간 뭐 그 주민들 그 통합 잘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돕고 이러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크게 자랑이라 할 것까지는 없지만 예.
아, 그렇군요. 이 동네도 아주 행복한 동네 같아요. 왜 그러냐면 부안읍도 가깝고 여기에서 병원도 가깝고 네, 여기 사시는 분들은 참 행복한 동네 같습니다. 우리 이장님은 자녀를 몇 분이나 두셨나요?
2명, 일남 일녀 2명 뒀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다 어디 사시나요?
오, 그 딸아이가 큰애인데 전주 여기 혁신도시 좀 가까이 살고, 아들은 여기 같은 부안 땅에 이웃에 있는 그 주공 아파트에서 마누라 애기 둘 낳고 잘하고 살고 있습니다.
네, 자식분들이 가까운 데 사셔가지고 행복하시겠어요. 그러면 어느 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하실까요?
아들은 가까이 있어서 늘 보니까 전주에 살고 있는 딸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미연아, 오늘 우리 마을에 뭐 방송 촬영을 하러 왔단다. 그래서 마을 자랑도 하고 어르신들 모시고 아빠는 늘 이렇게 마을 어른들과 함께 즐겁게 생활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앞전에 제가 뭐 좀 수술을 해가지고 병원 생활을 한 40일 했거든요. 지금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사랑한다 우리 딸.
저기 노인회 회장님은 어느 분이세요? 아, 네. 네, 회장님은 이 경로당, 순제 경로당의 자랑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경로당 회원수가 한 58명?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여기 와서 상주하다시피 하는 양반들이 한 7, 8명 되고요. 그리고 서로가 위로하고, 예, 자기가 솔선수범해서 다 하니까 아주 잘 돌아갑니다.
네, 회장님은 자녀분을 몇 분이나 두셨어요?
일남 삼녀.
아, 그렇군요.
네.
다 지금 어디 사세요?
서울가 다 살아요.
아, 먼데 살으셔가지고 자주 못 오시겠어요.
예.
그럼 좀 심심하지 않으실까?
아, 노인회관에 여기 와서 있으니까 심심한데 나네요.
아, 그래요? 그러시면 오늘 어느 일남 삼녀면 아드님한테 한 말씀 하실까요?
네. 아들은 지금 병원에 가 있어서 안 되고, 네.
따님한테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은경아, 너 아버지는 지금 노인회에서 재밌게 생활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너희들이나 잘 지내라.
네, 사랑한다.
네, 감사합니다. 부녀회장님, 이 마을 순제마을에 자랑을 지금 이장님하고 회장님하고 하셨는데 더 빠진 거라든가 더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번 해주시겠어요?
빠진 것? 빠진 것은 나는 여기 부녀회장 하면서 24년 하면서 어른들 모시고 같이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해서 먹고 근데 요즘 내가 바빠가지고 반찬을 맛있는 거 못 해드려서 미안하고 또 내가 건강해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같이 하고 싶은데 그게 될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우리 24년 마지막 부녀회장 열심히 하고 끝내려고 오늘까지 내가 시작했어요.
아, 그러면 퇴직 기념 촬영이 되겠네요.
나한테는 딱 퇴직 기념 촬영 이런 영광이 어디 있어요 또. 행복하지. 살면서 행복하게 사는데 이런 행복이 없네. 그래갖고 열심히 하는데 지금 이제 어르신들이 건강히 하셔서 같이 이렇게 오시면 밥도 해서 먹고 놀고 그리고 한 게 행복하지. 나는 내가 할 수 있어서 하는 게 행복해요. 다른 거 없고. 그래서 열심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고 다녀요.
그리고 부녀회장으로서 저기 행복하시겠어요. 네. 네. 그러시고 이제 자녀들 분들 자랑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자녀들은 몇 분을 두셨습니까?
딸은 딸 둘 아들 하나.
딸 둘, 아들 하나요? 아, 다복하시네요.
딸은 다 옆에서 다 가깝게 살고 아들이 저 먼데 저기 경기도 이천에 부대가 있어가지고 거기 사는데 올해 불이 많이 나가지고 그 불 끄러 다니느라고 고생하는 게 그게 좀 걸리고 이게 항상 조심하라고 내가 전화만 오면 말은 하긴 하는데 그래도 내가 너는 열심히 한 게 괜찮아 그러면서 가서 열심히 하고라고 내가 그렇게 맨날 용기를 주죠. 그런 게 이제 그리고 또 그 애들도 다 잘 크고 열심히 사는 게 이렇게 좋은 일만 있네요 지금. 그래서 내가 마무리까지 이렇게 잘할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그러면 그 불, 어제 강원도에 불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불 끄는 수고하시는 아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아들 인제 불나가지고 불 끄러 간다고 나한테 전화했지. 엄마는 걱정 많이 했지. 그러면서도 말은 내가 우리 아들 믿는다고 열심히 가 잘하고 오니라 해도 엄마는 마음으로 걱정 많이 했지. 그게 열심히 하고 잘 돌아왔으니까 엄마가 그냥 행복하다 생각한다. 너는 어디 가든지 잘 것이라는 건 나는 확신이 있은 게 나는 항상 너를 믿는다. 내가 그러고
따님한테도, 따님 두 분한테도 같이 이름 부르시고 한 말씀 하세요.
최수경 큰딸, 양재일이 사위, 진짜 우리 사위 딸은 이 세상에 없는 효자들이야.
참 어머니한테 잘하고 항상 아껴주고 없는 거 다 챙겨주고 내가 살면서 항상 고맙다고 해요. 딸한테, 사위한테도 고맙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잘 사다 주고 어머니 어디 아픈 거 가서 구다보고 저녁이면 와서 따르고 사위하고 와서 어머니 괜찮냐고 물어보고 가고. 우리 작은 딸은 부안서 미장원 오는데 잘하고 있고 잘 살고 항상 우리 자식들한테 고맙다고. 내가 이렇게 살아서 근데 나만 이렇게 잘 살아서 항상 행복한 게 한쪽에 아픈 마음이 있어요. 남편이 빨리 가서 그게 좀 아파요. 지금 살면서도 자식들이 잘하고 나도 열심히 살고 그래서 행복하다고 생각하네. 우리 아들 딸 사랑해요. 엄마가 사랑해. 우리 딸하고 아들하고 며느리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딸 사이 사랑해. 최고요, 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님은 아들, 딸 몇 두셨어요?
삼남 삼녀.
아, 삼남 삼녀. 그러면 지금 아들들은 어디 사세요?
서울서 살고 전주서 살고
그러면 전주 사는 아들한테 할까요? 서울 사는 아들한테 할까요? 먼 데 사는?
다 하고 싶지.
네, 다 합시다, 그럼.
전주 우리 손지 며느리들 또 서울 딸 아들 너무너무 잘해. 내가 애미라고 해준 것은 없는데 너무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그래요.
그럼 손녀분은?
손자는 이제 아들 손지 하나 둘, 아들 손지 둘이고 딸 하나밖에 안 줬어요.
어머니 잘 있다고 아들한테.
<laughs> 그밖에 없어요.
아드님한테 어머님 하고 싶은 말 더 하시면 안 돼?
우리 아들들이 너무 잘한 게 고맙고 좋아요. <laughs>
어머님, 아들, 딸 몇 두셨어요?
오남매.
5남매. 그러시면 어디 사세요?
다? 다 서울 살고 하나 전주 살고.
다 먼 데 사시네요. 그러면 가까운 데 사시는 분한테 할까? 먼 데 사는 아들한테 할까요? 영상 편지 한번 하시게.
전주.
전주 사는 아들한테? 네, 한번 해보세요.
정훈아, 여기서 영상 편지 한단다. 나 <laughs> 테레비 나온대요. 그러니까 잘 있은 게 걱정하지 마. 몸도 건강하고. 날마다 와. 고맙다. 사랑한다.
그러시면 서울에 사시는 아드님한테.
아들들 다 잘 있은 게 너희들도 잘 있은 게 걱정하지 말라고.
따님한테
딸들도 다 서울 가 있어.
이름 한번 불러주세요.
현숙이, 수경이 다 잘하고 살아. 어저께 손짓 딸려왔어요. 오늘 다 출근 있어. 그러고 손짓 딸. 다 아침에도 싹 다 전화 왔어들.
그래도
그게 너희들 잘하고 살아. 엄마 걱정은 하지 말고 사랑한 게. 그래 다 잘하고 살아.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어머님은 자녀분 몇 두셨나요?
딸 하나 아들 하나.
딸 하나 아들 하나. 아, 다 어디 사세요?
평택 서울 평택.
아, 평택하고 서울.
예, 네.
그러면 아드님한테 한 말씀 하실까요? 딸한테 할까요?
딸.
딸한테?
예.
네, 해보세요.
연희야, 나 그 회관에 마을 회관에 영상 편지 가지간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 <laughs>
엄마 반말씩 해보고.
잘 선이 열심히 살아줘서 고맙다. 선이야 사랑한다. 또 뭐라고? 네?
아드님한테도 한 말씀 하세요.
아들한테? 승우야 열심히 직장 다녀서 고맙다. 열심히 잘 살고 있으라. 나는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잘 있으라. 승우야 사랑한다.
어머님은 아들, 딸 몇 두셨어요?
아들 셋, 딸 둘, 오남.
아들 셋, 딸 둘, 오남매. 그 아드님은 어디 사세요?
아들 둘, 딸 하나는 서울 살고, 또 하나는 전주 살고, 또 딸 하나는 여기 살고.
아, 부안에도 살고 계시군요. 그러면 가장 먼 데 있는 서울에 있는 아드님한테 한 말씀 하실까요?
우리 아들들 건강하게 살아줘서 고맙고, 다 바랄 것 없어. 건강하고 어려운 일 없으면 고맙고. 하여튼 우리 아들들 건강하게 살아. 사랑한다.
그러면 따님한테 한 말씀.
응. 우리 딸 사위 편력 없는 장모라서 항상 고마워도 고맙다는 말도 아니야. 항상 우리 사위 고맙고 건강하게 어려운 일 없이 열심히 살고 눈물 나와 보고 우리 사위가 고마워 항상.
아, 그렇군요.
예.
네, 아들, 딸 사랑한다.
우리 사이 사랑해. 손주들이 12이요. 12.
손주한테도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손주들 건강하고 얼른 얼른 짝 찾아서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할머니 죽기 전에 너희들 결혼이라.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어머님은 아들, 딸 몇 두셨어요?
아들만 셋.
아들 셋. 아, 그럼 어디 사세요, 아들들?
저 성남 광주 있지? 그 작은 아들은 거기 살고, 큰 아들은 공주다 사무실이 거기가 있고, 막둥이는 전주가 있고 그래요.
그러면 어디 공주 사는 아들한테 할까요? 성남에 사는 아들한테 할까요? 영상편지 한번 해보시게요.
영상편지? 우리 막둥이다 해야지. 옆에서 사는 게. 막둥이는 너무 힘들게 일해서 못 살아. 저거 도구로 깔지 저거 싱크대 그거 너희라 너무 힘들어.
이름을 부르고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 누구야 하고.
진철아, 너마 욕 봐서 내가 속이 짠하다 항시. 그리고 퇴근할 때도 꼭 전화를 해요. 우리 막둥이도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갖고 살아. 큰아들은 딸도 여기서 애기도 낳고 다 그랬어요. 진욱이, 병택이, 진철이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사람 나오라면 이게 하나도 다 오지.
꺼놔.
우리 다 같이 밥 먹을 수 있는겨?
젓가락 내야 돼. 젓가락 내야 된다고? 나무젓가락 내놓고?
안 돼요?
괜찮아?
모질라. 6개 있네.
열으라고 하면 빨리 열지.
아니,
이리 오세요. 이리 오십시오.
이 장갑이라고 많이 들어가?
네, 이리 와. 이리 사고 앞이시. 밥이 많이 남아서 그런데 제가 해야지.
이 장갑은 조금
왜 여기 선생님들이 아주 식사하시게?
손님들 아니 여자들 그런 게 아니에요.
얌전 대답 안 했어.
뭘 그래? 수선화?
고기 볶는 데가 또 해차. 네. 밥 섞었어?
네.
그만 갖고
응? 아. 비는 놈은 우리가 먹고 남은 놈 이따 누가 더 잡수라고 줘야지.
아, 괜찮아요.
빨리 시켜서 오세요. 아, 불을 막 찬밥보다 뜨거운 무슨 밥이 제일 녹았네.
아이고, 찬밥
괜찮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한 마리가 찌는 게 장난이 아니야.
아니, 찬밥 많이 하시네.
언니가 이렇게 따라.
어르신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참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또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